네. 이번 경기는 KBF가 자랑하는 최고의 유망주 간의 라이벌 경기입니다. 더블 메인 이벤트. 지금부터 진도일 테크노마트 그랜드볼륨 백설링에서 개최된 한국 오픈 제8회 KBF 루키 대항전 더블 이벤트 첫 번째 페더급 6라운드 경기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홍코너 전일 복싱클럽 소속 체중 57.96kg 6전 6승 3KO승 함수선! 청코너 윤석현 복싱클럽 소속 체중 57.35kg 8전 4승 4패 정주훈! 이번 경기 주심은 최영훈 심판위원입니다.
정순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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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오른손 가드 올려라.
천천히 천천히.
장을 흔들어줘, 종선아. 흔들고 쳐, 흔들고.
연습한 대로.
그렇지. 먼저 나가, 종선아, 잽.
잘했어요, 잘했어요.
오케이. 나이스.
밀면 안 되죠, 밀면 안 되죠. 나이스.
네가 풀어봐.
그렇지.
가드 올려.
괜찮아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른손 가드 올리고.
오케이.
연습한 대로.
오른손 가드 올려. 턱 당겨. 가슴 보고 찍어야지.
그렇지.
종선아, 가슴 보고 찍어.
손 올리고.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그렇지. 맞춰.
올리고.
맞춰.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하지 마. 차분하게 해봐. 1라운드는.
손 올리고, 손 올리고.
앞손 완전히 잡아줘.
안 맞더라도 계속, 안 맞더라도 계속.
그렇지.
끝나야죠.
오케이.
어.
주먹이야.
올리고.
바꿔.
잽으로 맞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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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하게.
Nice nice body nice body.
천천히.
이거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가드 올려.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가드 올리고.
떨어질 때 조심해.
잽이야.
가드 올리고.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괜찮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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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종선아 많이 올려라. 엎어라. 엎어 엎어.
가드 올려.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많이 죽인다.
잽을 먼저 맞춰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잽, 잽.
맞고만 있으면 안 돼요.
페이크 잽. 페이크 잽 봐. 그렇지. 페이크로 줘봐. 이렇게. 딱 들어 가봐.
빵.
아, 그렇지.
잽, 잽, 원투.
긴장하지 말고 긴장하지 말고.
잽 많이 맞는다. 잽 많이 들.
천천히 손 올리고 손 올리고.
잽.
빵.
그렇지.
그렇지.
잽, 잽, 원투.
그렇지. 바디.
그렇지.
받아쳐야죠, 받아쳐야 돼요.
데려가야지, 지금은.
원투 바디.
밀리면 안 돼요, 밀리면 안 돼요.
오케이.
링 중앙, 링 중앙.
빵빵.
그렇지. 와이.
끝내야죠, 끝내야 돼요, 끝내야 돼요.
다섯.
연습한 대로.
잽, 그렇지.
바디까지.
배로 내려가, 그다음에.
밀지 말고.
그렇지.
바디.
또.
걸고 바디 쳐봐.
그렇지.
맞고만 있으면 안 돼요.
걸고 바디.
오케이. 오케이. 다시.
끝내야 돼요, 끝내야 돼요.
잽, 잽.
오른손 가드 올려.
잽, 잽.
잽 훅. 잽 훅, 빵.
잽, 원투.
그렇지.
나이스!
괜찮아, 아니야.
좋았어요.
턱 당겨.
바로 받으면 돼.
보잖아.
잽, 원투.
오케이. 쓱, 쓱, 쓱.
한번 올리고.
빵!
그렇지.
그렇지.
밀리면 안 돼요, 밀리면 안 돼.
오케이. 바로 받고.
밀리면 자꾸 들어가잖아요.
쓱. 그렇지.
잽, 잽, 원투.
그렇지.
오른손 가드.
오케이.
끝내야 돼요, 끝내야 돼요. 가드 올리고 손 올리고.
1라운드 잽으로 해. 잽으로.
밀리면 안 돼요, 밀리면 안 돼요.
오케이.
먼저 뻗어, 종순아.
이제 다 잡아가봐 이제. 오른손 올려야지.
밀리면 안 돼요.
그렇지.
오케이.
같이, 같이, 같이.
그렇지.
이제 세 개까지 쳐야 돼.
밀리지 말고 같이.
종순아 세 개까지, 세 개까지.
바디.
연결을 해야 돼, 연결을.
나이스.
세 개까지 쳐.
바디.
그렇지. 세 개까지.
그렇지.
세 개 맞으면 네 개까지 쳐봐봐.
밀리지 말고.
이종선 화이팅!
잽 살려. 잽 살리라고 말이야. 잽 살려. 잽 살리고 가라고.
같이.
잽에서 만들어.
같이, 같이.
잽에서 만들어.
만들어, 만들어.
야, 잽 크로스 바 들어가봐.
에이.
너무 커요. 그리고
잽 크로스 바디.
지금 놓쳐.
짧게.
안 돼. 바로 받아.
연습한 대로 나와요. 연습한 대로.
아, 그렇지.
그래서, 네, 그렇지.
밀리면 안 돼요.
하고.
같이.
잘한다.
같이.
오케이.
딱 이제 만들어봐 여기서 이제.
그렇지. 또. 아, 또.
어디, 그렇지.
나이스.
만들어봐.
같이, 같이.
에이, 좋아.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가드 올리고, 가드 올려.
앞손 빵.
붙었을 때 가드 올려줘야지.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요. 방금 좋았어요.
세워놔도 조심해야지.
방금 아까처럼, 아까처럼. 그거 너무 커요. 그거 너무 커요.
바디.
오케이.
받아쳐야지.
걸렸다.
그렇지.
흔들고 가, 앞으로 가봐.
걸렸다. 배 걸렸다. 배 걸렸다.
밀리면 안 돼요.
배 걸렸어.
같이, 같이.
차분히 만들어.
같이, 같이.
그렇지.
밀리면 안 돼요.
또. 투투 주면서, 투투투 주면서 잡아놓고.
같이, 같이.
걸고 내려가봐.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먼저 맞춰, 잽을.
흔들고, 머리 흔들고.
잽을 먼저 맞추는 거야.
툭.
같이 같이.
못하게 만들어. 상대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
오케이.
그렇지. 다시 투.
좀 이따 갈게. 준 척하면서 후.
자, 그러면서 압박해.
준 척하면서 후.
야, 들어오잖아. 들어오잖아. 바로 버려야지.
연습한 대로, 연습한 대로.
그렇지. 다 돌리고.
계속 그렇죠.
오케이.
계속 밀고 가야 돼요. 밀고 가야 돼요.
좋다.
잽, 잽, 원투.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에이, 다시 짧게.
짧게 짧게.
주먹 나와야 돼요. 주먹.
잽, 잽, 원투 보디.
어.
가방빵.
치고 나서, 치고 나서.
타이밍 뺏어버려, 아예. 그렇지. 좋아.
주먹 나와야 돼요. 주먹.
아, 점점 압박해.
게임이 끝난단 말이야.
압박해라, 이제. 점점 압박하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더 압박해봐.
지금 끝난다.
뒤로 가지 마. 압박해봐, 이제.
다시 한번 하자. 다시 한번 하자. 잽 어퍼 바디.
다 돌리라니까, 치고 나서.
나도 올려.
연습한 대로.
오케이.
치고 나서 가드.
가드 올리고.
에이.
가드 올리고.
올려. 걸린다 또.
그렇지.
치고 나서 가드 한 말이야.
바로 올려.
잽 어퍼 바디.
밀리지 말고, 밀리지 말고.
그렇지.
돌리고.
뺑, 뺑.
그렇지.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요.
다시 한번.
뺑.
치고 나서 가드 올리란 말이야, 가드.
같이, 나이스, 같이.
그렇지.
원투 원투 나와요.
오케이.
원투 원투.
제 무기야 또.
원투 원투.
앞손 걸지 말고 하나 둘, 하나 둘.
가드 올리고.
맞추고 바로 나와요. 맞추고.
누나 앞손 빡. 다시.
스팍!
나와야 돼요.
원투.
그렇지.
오케이.
가드까지.
같이, 같이. 나이스.
자, 괜찮아.
나이스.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올려.
미세요, 미세요. 맞추고. 나이스. 밀고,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보디.
밀고.
그렇지.
오케이. 가드 또.
가드 올리고.
가드 올려. 바로. 그렇지.
이동선 화이팅!
오케이.
그렇지.
그렇죠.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리면 안 돼.
오케이.
중앙, 링 중앙.
그렇지. 오케이. 되게 치지 마. 오케이.
잽, 원투.
오케이.
너무 커요, 너무 커.
차분하게.
센터. 그렇죠. 나이스.
그렇지, 나와.
그거 나와야 돼요.
그렇지. 해. 라이트 바디 쳐. 위아래 빡.
밀고, 미세요, 미세요, 미세요.
빡. 빡.
잽 위아래.
그렇지. 다시. 빡이야 또.
가드 올리고.
그렇지, 좋아.
주먹 나와야 돼요. 주먹. 먼저, 먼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밀렸다, 동순아, 밀렸어.
차분하게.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밀고 나가.
가드 올려.
차분하게. 동선아, 봐. 데미지 있어. 데미지 있어.
잽, 잽.
회복 안 됐어.
가슴 보고, 가슴 보고.
가드 올리고.
올려.
엎어! 엎어!
그렇지.
Upper body 찾아. 붙어, 붙어. 다리 풀렸어.
오케이.
야, 위아래 들어가봐. 위아래서 올라가봐.
바로 나. 그렇지. 그래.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다 돌려.
좋아. 그렇지. 좋아.
원투 봐봐. 올려. 왼손.
빵빵이야. 나오면서.
그렇지.
간다, 간다.
강종성 화이팅!
오른손 body.
오케이.
오른손 body. 고개 숙였을 때 오른손 body 쳐.
리빙하고.
그렇지. 짧게 따닥.
아니, 써 한번 쳐봐.
따닥.
써 한번 쳐봐.
제 원투.
써 한번 쳐봐.
천천히.
괜찮아. 상대 힘들어.
툭툭 던져.
그렇지.
다시.
Body, upper body. 그리고 upper body. 오른손 body 보여주라. 허리 숙이면 오른손 body. 그렇지.
오케이. 그리고 치고 흔들어. 전화 치고 흔들어.
툭툭.
강종성 화이팅!
화이팅! 조금만 올려보자.
제 원투.
왼손 돌아. 화이팅.
제4회전.
화이팅!
짧게.
예술이다.
잽을 많이 던져야 돼.
오케이.
잡아 이제. 그렇지. 자, 이제 돌아오자.
천천히.
툭, 툭.
가드 올려.
그렇지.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보고 하라, 보고. 보고해, 보고, 보고. 걸어버려. 그래, 됐어. 그렇지.
그렇지.
안으로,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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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드 올리고 손 올리고 손 올리고. 손 올리고.
발목으로 들이대버려.
왔어. 고개 들렸잖아.
바로 나가야 돼. 그렇지.
Body, 그렇지.
나가. 대문 나가야 돼, 바로.
앞으로 가.
나가, 바로 나가. 바로 나가. 그렇지. 대문 나가는 거야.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강종선 화이팅!
화이팅!
빡이야.
엎어 쳐봐, 엎어. 동서야.
엎어 보인다. 다시 한번. 그렇지. 다시 한번.
맞아.
안 맞고 가면 안 돼.
잽.
오케이.
짧게 짧게. 스파크. 레프트. 레프트.
오케이.
맞아.
그렇지. 오케이.
강종선 화이팅!
끝나버려 이제.
힘내!
엎어 빨리. 엎어 빨리.
그렇지. 와.
밀어붙여 종신아. 카 올리면서 잽 던지면서.
빡이야. 그렇지. 손 올려.
맞춰.
때려! 카드 내리고.
빡. 오케이.
종선아!
그렇죠. 그렇지. 빡. 빡.
종선아 10초!
못 갔어.
가자.
제5회
화이팅!
먼저 나가.
어메 커피 나.
먼저 쳐. 필승 뿌리까지 찍어봐봐. 필승 바로 걸어버려.
그렇지. 반까지.
바로 들어가야지.
그렇지. 걸렸다.
잽 살려.
어퍼 훅으로 해보자. 어퍼 훅으로.
하나 주고, 하나 주고, 왼손 주고, 하나 주고, 나온다.
야, 크로스 카운트 해봐. 크로스 카운트.
오케이.
한번 더 해봐. 한 번 더 해봐. 먼저 쳐. 먼저 치라고.
네.
그렇지. 다시 한번.
바로 올리고.
그렇지.
걸렸다. 거기 빠지야. 빨리.
잽 쳐야지.
잽, 잽.
버려야지.
맞아.
먼저 쳐, 먼저 쳐.
먼저 쳐.
빨리. 엎어로.
강종서 화이팅!
그래! 걸어버려! 크로스 어퍼다, 크로스 어퍼! 크로스 카운트까지 쳐봐!
자, 툭툭 던져.
종선아, 크로스 카운트라니까 먼저 걸어봐, 임마!
먼저 툭툭.
크로스 카운터.
오케이! 크로스 어퍼까지 치라고!
크로스 카운터.
어퍼! 크로스 카운트!
걸고.
어퍼를 쳐, 어퍼로!
종선아 얼굴로 가.
크로스 어퍼야!
바지 말고 얼굴로.
크로스 어퍼 카운트!
걸고 후.
빨리 막으면잖아. 크로스 어퍼 치란 말이야!
걸고 후.
어퍼 치라니까!
잽, 잽, 어퍼.
후.
그렇지! 크로스 어퍼!
얼굴로.
걸어, 또 걸어! 그렇지, 그렇지, 치라고! 크로스 어퍼 쳐! 크로스 어퍼! 한 번 더 해봐!
걸어.
잽, 원투. 크로스 어퍼.
또 먼저 걸어! 먼저 걸어! 먼저 걸란 말이야! 어퍼까지 치라니까! 피하려고 하지 말고!
걸고 엎어.
크로스 어퍼 카운트!
그렇지.
그렇지! 중선을 잡고!
오! 그렇지! 강종서 화이팅!
그것만 쳐!
크로스 엎어.
어!
크로스 엎어.
어퍼! 크로스 어퍼야!
크로스 엎어.
어퍼 치라니까!
강종서 화이팅!
크로스 어퍼라니까!
크로스 엎어 후.
어퍼! 어퍼까지 치라고! 다 돌리고! 다 돌려!
크로스 엎어. 걸고 엎어.
자, 마지막이다, 종순아.
Final round.
먼저 걸어, 먼저 걸어! 먼저 걸라고!
먼저 해, 먼저.
걸어. 엎어 세기.
먼저 걸라니까 피하려고 하지 말고 걸어보라! 어퍼까지 치라니까!
엎어. 그렇지.
그거만 써, 그거만 써, 그거만 해봐!
걸고 엎어.
그렇지! 그렇지! 걸어 이제!
걸고 엎어.
그렇지! 다시!
그렇지! 그렇지!
아니 잘못했어. 동선아 걸고 엎어다.
맞았어, 맞았어.
후배.
종선아!
후배.
왜?
먼저 가!
그래, 한다.
쓱 빡빡빡!
잽, 잽.
빡.
그래.
그렇지!
그렇지. 다시 한번.
바로 나와야지!
그렇지!
종선아 또 해봐! 또 해봐!
한 번.
빨리! 해봐!
똑같은 거.
크로스 카운트 훅이야. 자, 자, 흔들고 가다가 주고, 백 한번 주고, 아이, 바로 하라고!
한 번 더. 한 번 더.
바로 하라고, 임마!
바로 잭. 그렇지. 다시 한 번.
한 번 더!
빵.
엎어 치라고, 엎어, 엎어!
강종서 화이팅!
모아서. 모아서. 그렇지. 한 번 더.
엎어!
얼굴로 가. 얼굴로 조세 엎어.
오케이!
얼굴로.
크로스 어퍼야! 크로스 어퍼야!
걸고 엎어.
크로스 어퍼라고 그냥 치라니까!
들어가!
엎어. 걸어. 걸어.
크로스 어퍼란 말이야!
들어가, 그렇지!
와!